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조진성입니다. 오늘은 스피치는 스테이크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스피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도와줘요, 스피치왜건!
네, 스피치는 스테이크 만드는 일과 비슷합니다. 이 말을 아주 맛깔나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말을 맛깔나게 한다. 맞습니다. 스피치를 잘하면요, 말이 아주 맛있게 느껴집니다. 왜 그럴까요? 스피치하는 과정과 요리하는 과정이 닮아있기 때문입니다. 요리하면 뭐 수많은 요리들이 있겠죠. 근데 저는 이 스피치를 스테이크에 비유를 하는 편입니다. 네, 먼저 고기의 등급입니다. 뭐 너무나 당연하게도 등급이 높을수록 스테이크는 맛있습니다. 스피치도 마찬가지입니다. 목소리가 정말 좋으신 분이 있어요. 거의 뭐 한우 투뿔 같은, 예, 그 정도의 좋은 목소리를 가지신 분들이 있거든요. 읽기만 해도 이분들은 정말 맛있는 스피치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좋은 등급의 고기를 스테이크 할 때는 후추도 안 뿌리잖아요. 그냥 고유의 육향을 즐기기 위해 소금만 뿌리고, 예, 그냥 구워서 먹습니다. 좋은 고기는요, 고기 본연의 맛, 그 맛만으로 충분하기 때문이죠. 스피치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말 목소리가 좋으신 분은 그냥 그걸 읽기만 해도 아주 멋진 스피치가 됩니다. 문제는요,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분들이 한우 투뿔이 아니라는 겁니다. 저는 몇 등급 정도 될까요? 어, 저의 목소리는 한 원뿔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노래를 엄청 잘하거나 뭐 목소리가 진짜 좋아서 성우를 하는 게 아니지만 어쨌든 목소리를 가지고 먹고 살고 있으니까 투뿔은 아니어도 한 원뿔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은 스스로 내 목소리는 어떤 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십니까? 제가 원뿔 정도라고 하니까 여러분은 폐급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목소리는 최소 일 등급 정도는 됩니다. 조금 이해가 안 가시죠? 예, 아나운서라는 제가 한 원뿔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일반인인 내가 일 등급 정도는 된다? 약간 믿기지가 않죠? 하지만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맞습니다. 여러분의 목소리는 최소 일 등급 이상일 확률이 높습니다. 즉 여러분의 목소리는요, 스피치를 하기에 꽤나 적합한 적당한 등급의 목소리라는 거죠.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내 목소리가 그렇게 좋다면 제 스피치는 왜 이렇게 엉망인가요? 라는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 질문에 저는 이렇게 답변을 하겠습니다. 그 이유는 요리를 잘못했기 때문입니다. 라고요. 여러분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 스스로의 목소리를 객관적으로 진단을 받으신 적이 있습니까? 그냥 아, 나는 스피치를 잘 못해, 나는 목소리가 별로 좋지 않은 사람이야 라고 지레 짐작하고 살아오진 않으셨어요? 저는요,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을 상대로 스피치 강의를 했고요, 일 대일 코칭을 해왔습니다. 그러면서 느꼈던 게요, 의외로 굉장히 다들 발성이 좋더라는 거예요. 심지어는요, 어떤 분은 저보다 등급이 더 높은, 저보다 훨씬 더 좋은 목소리를 가지신 분들도 꽤나 많았습니다. 오히려 제가 부러울 지경이었거든요. 문제는요, 본인 스스로가 그 사실을 잘 몰랐습니다. 내 목소리가 그렇게 좋다라는 걸 스스로가 잘 모르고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렸죠. 목소리가 정말 좋으세요.
그러면 믿으셔야 되는데 믿질 않아요. 스스로 목소리가 좋다는 걸 스스로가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막 부정합니다. 아우, 그럴 리가 없다. 내 목소리는 좋지 않다. 이런 식으로 스스로 최면을 걸듯이 계속해서 그렇게 말을 하시거든요. 그런데 제 유튜브에서 before and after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예, 옷을 보시면 알죠? 그날 당일 찍은 거고요. 십 분도 안 돼서 좋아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게 제가 잘 가르쳐서 그런 걸까요? 아닙니다. 원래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제가 요리만 해드렸을 뿐이에요. 요리만 제대로 된 온도에서 해드렸을 뿐인데 목소리가 확 좋아지는 겁니다. 그 말인즉슨 이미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제가 어떻게 요리를 해드리냐? 톤을 올려드립니다. 되게 간단하죠. 톤만 올렸는데 고기가 맛있게 구워집니다. 스피치가 맛있어집니다. 이유가 뭐냐면요. 내 목소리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피치를 할 때 자신감이 없습니다. 그래서 작은 목소리, 낮은 톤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스피치에 맛이 살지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백종원 씨가 이런 얘기를 하죠. 단백질 요리를 할 때 맛있게 요리를 하려면 높은 온도에서 강한 화력으로 확 가열을 해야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면서 고기가 맛있어진다, 단백질이 맛있어진다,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마찬가지입니다. 스피치에서 톤은 화력 같은 느낌이에요. 화력이 강해야 고기가 맛있게 익듯이 내 스피치도요, 톤이 어느 정도 이제 강한 톤으로, 힘 있는 톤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이 스피치가 맛있게 전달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수업을 할 때 처음 만나면 톤을 먼저 잡아드립니다. 어떻게 잡아드리냐면요, 대부분 좀 높게 잡아드려요. 높게 강하게 이렇게 잡아드리면 그동안 내가 한 번도 내지 못했던 소리를 내게 되거든요. 근데 이 소리가 나쁘지 않고 또 어, 내가 이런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었어? 하고 스스로 놀라시곤 합니다. 나는 스테이크에 적합하지 않은 고기, 그런 목소리라고 생각했는데 어, 요리를 제대로 했더니 알맞은 온도에 요리만 제대로 했는데 내 목소리가 굉장히 근사하게 나오거든요. 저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톤을 먼저 잡아드립니다. 이렇게 톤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교정을 하는 거죠. 뭐 나중에 타임을 여기다 넣든 뭐 버터를 뿌리든 버터 뭐 기버터를 넣든 교정은 나중에 하는 거예요. 처음에는 톤을 먼저 잡는 겁니다. 일단 스테이크는 고기가 맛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톤을 안 잡은 상태에서, 그러니까 고기가 그냥 생고기인 상태에서 옆에다 뭐 로즈마리 넣고 뭐 버터, 기버터 넣고 뭐 한다고 해봐야 그냥 생고기를 썰어 먹는 셈이 되는 겁니다. 일단 고기가 잘 익어야 되죠. 일단 목소리가 좋아야 되고 내 목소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이걸 맛있게 익혀야지만 좋은 스피치가 된다라는 거죠. 네, 제 말 믿고요. 한번 스피치 하기 전에 한 톤 정도만 올려서 한번 스피치를 해보십시오. 그냥 톤만 올리지 말고요. 톤을 올리고 발성까지 실어서 강한 화력으로 한번 요리를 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스피치를 해보십시오. 아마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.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. 선천적으로 톤이 높으신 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분들은 톤을 더 높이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평소에 어, 너 톤이 높아 라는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, 그런 분들은 이 연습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근데 이런 분들 말고 평소에 뭔가 약간 우울하고 약간 뭐 침울하고 이런 분위기의 스피치를 하셨던 분들, 자신감이 없었던 분들이라면 톤을 한 톤 높여보십시오. 그렇다면 훨씬 더 좋은 스피치를 할 수 있을 겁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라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